그 다음에는 이제 지도를 봤으니 기록을 봐야겠죠. 기록은 다 제가 다 뒤져봤습니다. 조선시대에 도대체 백두대간과 관련된, 백두산과 관련된 기록은 제가 모두 다 뒤져봤어요. 그래서 가장 으뜸이 되는 게 조선왕조실록. 천만다행히도 제가 이게 만약에 디지털화 되어 있지 않았으면은 지금 이 논문 못 썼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인터넷으로 다 서비스 됩니다. 번역본까지. 그러니까 앉아서 그냥 하루에 다 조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했고, 승정원 일기는 아직 번역이 안 돼 있어요. 탈초 정도는 아직 돼 있고요. 이제 시도 중에 있고, 나머지는 이것도 다 번역이 돼 있고, 그래서 뭐 도서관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전에는 책을 봐야 됐지만 다 웹 기반의 정보들을 다 수집을 해서 제가 추적을 해봤습니다. 이거 빨리빨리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나오는 게 이 장백산서부터 지리산까지, 이게 이제 백두산을 얘기합니다. 기록상에. 이게 경상도 지리지 서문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에 사이에 철령도 있고 마천령도 있고 오대산도 있고 치악산도 있다. 쭉 내려가서 대소백, 태백산, 소백산 지나서 속리산, 지리산까지 이어진다. 이런 내용이 이미 1425년에 경상도 지리지에 완벽하게 이 지리정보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 볼까요? 이 지리지고, 그 다음에 문종실록. 문종실록에도 백두산서부터 대맥이 쭉 이어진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단종 때 나온 기록에도 줄령이 백두산서부터 기북해서 남쪽 철령까지 천여리, 이제 거리가 나옵니다. 거리가. 도대체 그거 직접 그때 마루금을 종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 이건 도상거리겠죠. 도상거리.
그러니까 이제 그 주변의 고을과 그러니까 뭐 무산이라든가 이런 데 고을의 거리와 또 여기 철령 부근의 고을 이 거리를 따져서 상대적인 도상거리 천여리를 이제 비정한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길주목, 이제 세종실록 지리지, 백두산 내맥, 백두산 내맥이 대산까지 90리, 마천령 91리, 운가위에서 대천 89리, 예, 뭐 이런 식으로 이 내맥이 바로 백두산서부터 쭉 이어져 오는 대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조실록 1463년 보면은 주산의 내맥, 이게 백두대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장백산이, 즉 백두산이 철령까지 이어져서 강원도로 내려가서 태백산에서 낙동정맥하고 지리산으로 이어지는 백두대간 갈린다, 갈라진다. 세종실록에, 세조실록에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1600 인조실록. 인조는 참 비운의 왕인데 여기 이제 백두산 정맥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황지, 요가 국원하고 직결된다. 풍수론하고도 백두산 정맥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그래서 백두산 정맥이 이제 태백산에 와서 그 기운이 맺힌다. 뭐 이런 풍수지적인 관점이죠. 인조실록에 이렇게 나와 있고, 그다음에 정조가 조선 역대 국왕 가운데서 유일하게 직접 백두대간을 언급한 그런 왕인데요. 축석령에서 이 축석령을 지나가서 도봉산으로 이어지는 이 산줄기가 백두산의 정간령이다. 백두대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동국여지승람, 여지도서, 산경표, 도리표, 읍지진산 이런 것들은 이미 조선사회에서는 지식층들이 기본적으로 공유했던 지리정보, 지리 인식체계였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정조실록에 나온 백두정간령 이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정조가 이게 이제 장계, 함경도 엄연지 파수장으로부터 올라온 장계의 이 백두대간이라는 백두지 연지봉하, 산경표의 맨 첫 번째 백두산, 그 다음에 연지봉 이렇게 되죠. 그 연지봉을 얘기하는 겁니다. 압록강 발원지가 되는 이 연지봉이 나오고요. 백두산 정맥이 남쪽으로 황초령으로 이어지고 쭉 이렇게 이어지는 이 백두대간 이야기가 정조실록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찬서, 이거는 조선 조정, 정부에서 편찬해낸 책, 그리고 개인이 편찬한 책은 사찬서인데요. 이 관찬서 가운데 국조보감이 있습니다. 이제 왕들의 선정을 편년체 사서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에도 백두산에서 맥이 시작된다, 이런 이야기가 영조 때의 국조보감에 나옵니다. 승정원 일기에는 특히 영조 때 나온 이 승정원 일기에 여지편람으로 원래 신경준이 강역지라는 책을 썼는데 여지편람으로 제목을 바꿔라, 그 영조명으로 바뀌어지는 그 사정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여지도 이제 신경준이 조선의 360개 군현과 조선 전도를 제작을 하는데 8개월간에 걸쳐서 이 영조가 수시로 점검을 합니다. 야, 그 신경준이 지금 지도 제대로 만들고 있느냐? 그럼 이제 저 승지 비서실장 서호수한테 물어봅니다. 아, 그러면 이 지도가 너무 커서 장소가 좀 뭐 비좁다 그러면 어디 쓰도록 해라. 뭐 그 영조는 이 아주 그 치밀한 왕이었고 굉장히 학술적인 학구적인 왕이었고, 그래서 동국문헌비고 만들 때도 보면은 이 이제 원고를 쓰면은 그 원고를 가지고 영조 앞에 와서 읽었습니다. 어디까지 어디까지 썼습니다라는 걸 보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8명의 찬집청 팔학사가 있었는데 신경준은 그 중에 제일 막내, 그 중에 으뜸이 영의정까지 했던 번암 채제공이라든가 봉안제 서명웅 대학자들이 그 이제 가장 우두머리였고, 이런 분들이 써서 왕 앞에 가서 읽는 거예요. 원고를 어디까지 썼다고. 그 중에서도 이 신경준이 으뜸이었다는 거예요. 이 승정원 일기에 아, 신경준이 여지고 때문에 이 문헌비고가 빠르게 완성될 수 있었다. 1년 만에 완성했으니까요. 그래서 별도로 신경준의 표창하라 라는 그런 내용까지 나옵니다. 승정원 일기에 그 관련 내용이 이 정도로 많이 나와 있다 하는 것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김상용, 인조 때 이제 붙잡혀가지고 주전파로서 조선의 조정산이 백두산입니다 라고 해서 자주적인 역사. 인조는 이제 중국은 서쪽 북쪽이 높고 동쪽이 낮은데 우리 조선은 동북쪽이 높다. 이거 뭔가 이렇게 생각되시는 바가 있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백두산이라는 높은 산이 있고 중국은 중국대로 서북쪽 높은 산이 있다. 우리는 우리대로 간다. 이게 자주적인 역사의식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봅니다. 백두산 중심이다, 우리는. 이게 뭐 어디 저기 히말라야하고 연결된 것도 아니고 백두산 동아시아에서는 가장 높은 산입니다. 후지산 빼고. 그 다음에 영조 때 영의정 이광자, 이게 백두대간이 등뼈 같다. 그래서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승정원 일기에 이런 내용이 강원도 성리산, 백두산서부터 해서 지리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지리서죠. 신증동국 여지승람. 이 책에도 백두대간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철령까지 2000리, 그 다음에 여기서 서쪽으로 수백 리, 철령에서 2000리고 철령에서 백두산의 철령리 2000리고 철령에서 서쪽으로 수백 리 꺾어서 백운산, 한북정맥 얘기하는 거죠. 서쪽이니까 백운산, 한북정맥. 그래서 2000리면 약 한 800km 정도. 철령에서 백운산까지 한북정맥, 요 길이가 요 동국여지승람은 지리서이기 때문에 산 이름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산줄기의 길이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진짜 따져보면은 북한 구간이 963km, 2000리 정도 된다 치고 한북정맥은 235.5km입니다. 그러니까 수백 리, 뭐 이런 식으로 엇비슷하게 파악을, 산줄기의 길이를 파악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동국여지승람에 나온 거고요. 여기 신증동국에서 47권 강원도 평강현, 이게 이제 설탄령 분수령 백두대간에 위치한 고개다. 이런 식으로 또 기술이 되고요. 그 다음에 대간이 이제 백두대간이고, 이 낭림산맥, 백두대간 지맥, 이제 그 산맥 체계로 하면 낭림산맥, 이런 것들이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경도 대동지지하고 신증동지삼, 동국여지승람 48권, 예, 옥저의 영토를 쭉 설명하는데 대간과 연달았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백두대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지도서는 영조 때 신증 도국여지승람 이래 한 300년, 270년 가까이 지리서가 안 나왔는데 업그레이드된 지리서가 여지도서가 나옵니다. 그래서 신증도국 여지승람보다 더 내용이 풍부하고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여기에는 8세기의 읍지의 종합적 성격으로 이렇게 지리서가 나옵니다. 여지도서. 여기에 내맥, 대맥, 주맥, 낙맥, 후맥, 백두대간 산줄기 묘사 이런 것들이 영조 때 여지도서에 나오는데 이 여지도서가 나온 다음에 이어서 산경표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해동지도 환경도 9년도에 다양한 대간, 대맥, 낙맥, 거맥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여지도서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갑산, 여지도서 갑산 산천조 이게 중요한데 우리나라의 여러 산의 대간맥, 백두산 제부북 330리 아곡재산 대간맥이다. 이 갑산에서 백두산까지 330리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갑산부 치, 뒷산, 진산, 그 가까운 산이 천평산 그 두 개의 산 중에 하나, 산천에 그렇게 돼 있고, 백두대간이 이 백두산에서 갑산까지 이어지는 여기가 이제 백두대간, 그리고 엄밀하게 말하면 지맥까지 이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